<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부활하셔서 저희들에게 영원한 소망, 생명, 기쁨 되어 주시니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이 계시니 오늘도 저희들은 그 주님 의지하고 또 주님을 따르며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으로 저희들의 마음이 새로워지며 또한 저희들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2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laughs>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 주님을 파는 자 누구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 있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자, 이제 오늘로 요한복음 맨 마지막 21장 마지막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요한복음을 이렇게 계속 보고 또 전체를 볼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은혜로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오늘 요한복음이 끝나면 내일부터는 요나서인데 요나서는 짧아요. 그래서 목요일, 금요일 한 후에 또 토요일, 주일로 요나서는 또 끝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우리가 오늘로 요한복음을 마치고 또 요나서 또 흥미진진한 그러한 소예언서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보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특별히 갈릴리 호숫가에서 조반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빵을 그리고 생선을 구워서 제자들에게 조반을 주시는 거죠. 자, 이 조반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부활 후 최초의 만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두려움과 슬픔 가운데 보냈지만 이 최초의 만찬은 주님의 부활하신 후에 놀라운 사랑이 가득한 그러한 시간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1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자, 이렇게 조반을 먹은 후에 또 식사를 하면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죠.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여기에 베드로 앞에 굳이 시몬이라고 요한이 기록한 것은 아마도 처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시몬이라는 이름으로 만났고요. 그리고 이후 예수님 베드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반석이라는 페트로스라는 이름을 주셨죠. 그래서 아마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때를 떠올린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시몬이라고 부르면서 베드로가 아니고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부르시면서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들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자, 예수님의 이 질문은 오늘 본문에서 세 번 반복됩니다. 16절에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 17절에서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죠. 첫 번 물으면서는 이것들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비교급이라기보다는 나를 가장 내가 사랑하느냐, 정말 나를 가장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물으심입니다. 자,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셨어요. 왜 세 번일까요?
물론 모릅니다. 하지만 그냥 3, 세 번, 아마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것과 또 관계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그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시면서 베드로를 아주 당황하게 만드시는 거죠. 사실은 당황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베드로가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을 또 생각하게, 깊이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기에는 내가 왜 나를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냐? 어쩌면 그럴 수가 있느냐? 내가 너 부인할 거라고 예고했지. 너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 있다 그렇게 나를 배반했지. 뭐 이렇게 책망하신 것이 아니고요. 베드로를 정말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베드로의 대답도 세 번 모두 똑같습니다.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17절에서도 세 번째 예수님이 물으시자 이번에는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그래서 근심한다는 것은 슬픔이 담긴 것을 말하는데 예수님이 세 번씩이나 이렇게 계속 물어보니까 베드로가 마음이 무거워졌던 거죠. 그래서 이 세 번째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의 세 번 대답은 모두가 그렇습니다 이죠. 긍정하는 겁니다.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강조된 같은 대답입니다. 그런데 좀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실 때 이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그리스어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아가페 사랑 우리가 보통 말하죠. 그렇게 물으셨어요. 아가파오의 단어를 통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첫 번째, 두 번째. 근데 베드로의 대답은 세 번 모두 필레오로 대답하여, 이 필레오도 역시 사랑인데요. 우정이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필레오, 필레오, 사랑. 그래서 <laughs> 미국의 필라델피아라는 도시가 있죠. 여기서 필레오, 사랑, 아델포스, 필라델피아, 그래서 진리를 사랑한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여기에 이 필레오 또 아가페, 아가파오라고 하는 이 단어로 이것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물론 이제 아가페 사랑과 필레오 사랑을 구분할 수도 있지만, 요한복음의 다른 곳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을 필레오로 표현한 것도 여러 군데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요한복음 21장에서도 7절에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 아니라 필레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국 같은 그러한 질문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아가페의 사랑과 필레오 사랑의 서로 다른 단어를 사용하심으로 베드로의 마음을 좀 더 깊이 만지신 것이 아닌가. 하지만 이제 세 번째 물으실 때는 필레오로 물으셔요. 베드로의 대답에 맞춰서 또 그래, 그렇다면 내가 나를 필레오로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거죠. 그때도 베드로는 역시 필레오로 제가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세 번 물으시고 세 번 대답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똑같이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여라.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는 것은 내 양에게 꼴을 주어라. 초장으로 인도해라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내 양을 치라 라는 것은 돌보라는 뜻이에요. 결국 같은 뜻입니다. 양을 돌봐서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가라. 또 내 양을 돌봐라. 세 번째는 역시 내 양을 뭐라고 합니까? 먹이라 라고 하죠. 초장으로 이끌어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똑같은 세 번의 말씀을 주셔요. 그런데 이 말씀은 사명을 부여하시는 겁니다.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돌봐라. 베드로에게 주시는 사명이죠. 맡기시는 겁니다. 내 양을 돌봐라. 이렇게 세 번 묻고 대답하고 또 말씀을 하시죠. 자, 18절 예수님이 세 번째 내 양을 먹이라 하신 후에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자, 이것은 일종의 베드로의 앞으로의 되어질 일에 관한 말씀이죠. 내가 젊어서는 내 마음대로 다녔지. 젊어서는 내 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런데 이제 너는 내 팔을 벌릴 것이다. 그리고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은 곳으로 달려가 팔을 벌릴 것이다. 그리고 너를 사람들이 데리고 끌고 다닌다. 굉장히 수동적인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팔을 벌릴 것이다 라고는 이런 표현이 베드로의 순교를 암시하는 그러한 말씀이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해석을 합니다. 예, 그가 원치 않지만 그게 띠를 띄우고 그를 끌고 갈 것이다. 예, 베드로는 결국 전승에 의하면 순교를 당하게 되죠. 로마에서 순교로 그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자, 이것은 또한 베드로에게 어떠한 일이 있을지를 주시는 말씀이면서 그에게 일종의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네, 19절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 어떤 뜻을 풀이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순교할 것인가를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고 하십니다. 내가 그렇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될 거다. 내가 그렇게 나를 따르라고 또다시 베드로를 부르시는 사명의 초청이죠. 처음 베드로를 만났을 때 나를 따르라 하셨던 그 똑같은 말씀, 부르심, 사명을 새롭게 부여하심입니다. 자, 베드로가 이렇게 보니까 요한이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있는 것을 보고 그는 그 자리에서 만찬석, 이 식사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기대고 의지했던 그 제자, 바로 요한이죠. 근데 그 주님을 누가 팔겠습니까? 라고 물었던 그 제자, 바로 그 제자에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내가 올 때까지 그가 머물게 할지라도 그가 나와 함께 내가 올 때까지 그가 살아서 나를 맞이하게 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네게 무슨 상관이냐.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사람들에게 잘못 오해가 되었어요. 사람들이 아 그래, 그러면 요한은 죽지 않는다는 거네. 막 이러한 이야기가 돌았던 거죠. 이 말씀이 23절에 보니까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네, 이렇게 요한은 죽지 아니할 것이다, 뭐 그러한 뜻인 것 같아, 뭐 이렇게 이야기가 전해졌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말씀하시죠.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 있냐. 같은 말씀을 반복하셔요. 그렇게 예수님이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베드로에게 요한이 어떻게 되든 안 되든 내가 그거 생각할 바가 아니다. 너는 띠띠우고 끌려간다. 그런데 요한은 어떻게 될지 그것은 내가 생각할 바가 아니다. 너는 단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따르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24절 이 일들을 증언하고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바로 요한이 바로 이렇게 기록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가 하나님의 증언을 잘 증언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25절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것이다. 요한은 많은 것들을 기록할 수 있었지만 바로 이것을 선별적으로 기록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많은 일들이 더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의 마지막 말씀이면서 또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있었던 아주 깊은 대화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 보면서 첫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상급의 사랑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원하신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계속 그것을 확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 존재의 가장 귀한 모든 것을 다 드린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삶을 드리고 우리의 뜻을 주님께 맡기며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은 <laughs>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 사랑하는 삶이어야 하는 거예요. 주님께 감사하고 기도로, 또한 찬양으로, 우리의 말로, 삶으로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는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물어보아야 할 겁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를 회복시키고 사명을 맡기셨듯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속받은 우리는 모두 다 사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한다. 우리의 사명은, 오늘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내 양을 먹이라. 양을 돌보는 것과 그다음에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죠. 우리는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서로를 섬기고 돌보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사랑을 확장하여 온 세상을 향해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laughs> 사랑함으로 끝까지 따르는 것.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진정한 모습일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주 아주 수동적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 베드로가 젊을 때는 내 마음대로 했지. 하지만 늙어서는 내 띠를 띠고 내가 끌려다닐 것이다. 이 끌려다닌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온전히 순종함으로 따른다고 하는 것은 말이에요. 수동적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 적극적으로 순종하지만 우리의 태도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수동적으로 따르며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죠. 우리는 물어보게 됩니다. 나의 사명은 무엇인가? 우리의 신앙생활은 비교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그렇다면 저 요한은 어떻게 될 겁니까? 라고 물어봤지만 예수님은 네 상관할 바가 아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초점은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고 누구보다 더 잘 믿고 누구보다 더 하고 그러한 비교가 아니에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내가 신실하고 바르게 사랑의 관계 속에서 순종하며 또 헌신하며 기뻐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삶 속에 우리는 함께 모여서 믿음의 형제자매가 되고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사명에 헌신하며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는 경쟁이 필요 없어요. 비교도 필요 없어요. 우리는 오로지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자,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감사하고 내 삶이 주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어서 주님을 예배하는 게 기쁨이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부르셔서 보내신 그 삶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고난을 당하신 주님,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 그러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천국의 유업을 주시고 우리의 길을 진리로 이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순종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위기와 고난과 역경 속에서 굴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 안에 담대히 나아가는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부활의 주님과 함께 영광스럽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